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어, 굉장히 차려입으셨네요.
아, 제가 오늘 그 회사 코스프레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네, 오늘 저희가 뭘 할 거냐?
예.
이 바쁘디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직장인 친구들 있잖아요.
예. 그쵸.
그 친구들에게 도시락 배달을 해주려고 합니다.
아.
힘내라 힘. 그래서 오늘 원할머니 보쌈 족발에서 도시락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일단 포장 주문으로 도시락을 수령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시락 바로 받으러 가시죠.
오케이.
오.
지금 저희가 배달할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원할머니 보쌈족발의 보쌈 도시락을 저희처럼 포장 주문도 가능하지만 여기 홀에서도 먹을 수 있고 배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예. 아, 제가 좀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오.
띠링! 상식왕 리박사의 상식시간. 보쌈 도시락을 삼십 개 이상 시키면 이 원할머니 재래김이 증정이 됩니다. 남해 바다의 원초로 만든 김으로서 고온에서 구워가지고 굉장히 바삭바삭하다고 합니다.
그럼 저한테 안경
뭔데?
빼랭. 저 전 사이코 박사에 따르면 도시락 오십 개 이상 주문 시 Very important people 브이아이피 우대권을 드립니다. 이 브이아이피 우대권은 그 어떤 외식 상품권 느낌인 것 같아요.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네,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경이 이게 사람이 쓴 거 맞아요? <laughs> 아니, 이만큼 나와.
네.
자,
자, 도시락을 저희가 수령 완료했습니다.
오케이, 한번 볼까요? 일단 갖다 주기 전에.
네, 구성을 한번 보시죠.
이번 끼니에는 어, 세 종류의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기본 보쌈 도시락.
어, 요게 기본이죠?
음, 예, 지금 여기 보시면 샐러드용 소스 들어있고요.
네.
구성이,
아,
오.
야,
사실 이 보쌈은 무김치랑만 먹어도 맛있긴 한데 요거는 이렇게 반찬이 굉장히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서
맞아.
어, 그러네.
이 푸짐한 한 끼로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건 뭔가요?
어, 이거는 이제 도시락 사가지고 집에 가다가 식으면 또 이제 먹으면 안 나잖아요.
네. 그렇죠.
보온팩입니다.
어,
보온팩.
예, 식을 수 없어.
보온팩.
요런 디테일 좋습니다.
오, 따뜻해지는 거네, 그럼.
그쵸.
네.
우리 모두 어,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보아요.
컨텐츠도 마음 따뜻하잖아요. 컨텐츠 자체가.
그러네.
자,
다음 도시락 기깔나게 설명해 주시죠. 이거 딱 보니까 네 건데.
네, 제가 누굽니까? 삼대장의, 삼대장의 먹대장 아닙니까?
와.
예.
네, 저 같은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야.
이거 하나로 뭔가 성에 안 차는 분들.
그치.
그렇지.
요거는 곱빼기 보쌈 도시락입니다.
예. 예.
야, 근데 이런 무김치도 진짜 싫어하고 장조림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뭐야? 장조림이야? 어, 볶음김치에 아주 좋아요.
오, 형이 형이 좋아하는 소시지도 있어.
오, 그렇네요.
오, 완전 집밥 느낌이야.
자, 보쌈 많이 드시고 싶다. 요거 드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 요거 살짝 깜짝 놀랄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이야, 뭐야.
보쌈 플러스 제육 도시락 두 가지 맛이야.
아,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있구나.
둘 다 고기야.
오.
근데 얼마나 에너지가 넘치겠어 먹으면.
와, 요건 좀 다양하게 먹고 싶으면 요거 드시면 되겠네요.
제일 다양해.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회사 다니고 있는 저희 동기한테 한번 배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할 것 같아요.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친구야! 뭐 잘 지냈나?
오셨어요?
뭐 친구야!
아, 니가 그래서 어색해하는 거야.
아, 뭐해? 아, 영화 친구 좀 따라해봤습니다.
아,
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학교 동기로서 굴지의 대기업 홈쇼핑에서 피디직을 맡고 있는 굉장히 능력이 출중한 친구입니다.
예.
예.
네, 한 번만 인사드려.
예.
아, 반갑습니다.
평소에 끼니 제때제때 잘 못 먹으시죠?
예.
어, 못 먹어요. 왜냐면은 열두 시 방송이 하필 방송이 열두 시에 있어가지고
네.
아.
아, 그렇지.
남들 밥 먹는 시간에 방송해야 되니까
아, 그러네.
아, 그렇네.
예, 휴식, 휴식 시간에 그래서 보통 저는 잘 못 먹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오늘 못 먹었습니다.
아.
예, 요거 드시면 됩니다. 예.
네, 그 요거 그럴 거 그럴 줄 알고 저희가 굉장히 많이
어, 너무 커요.
조심해.
준비했습니다.
예.
오늘 눈치 보지 마.
예.
너 상사? 뭐라고 하잖아? 뭐라고 하면 그 말 잘 들어. 상사 뭐라고. <laughs> 자, 연수야.
네.
네가 어디 가서 이런 걸 먹어봤는지 나 잘 모르겠지만 네가 직장생활 육 년 하면서 이런 거는 내가 점심으로 처음 먹어볼 거야.
네.
이야.
깔끔하잖아, 연수야. 봐봐. 단순히 보쌈 시킨 거랑 좀 다르잖아, 느낌이, 그치?
야, 우리는 니한테 니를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 이상한 거 안 갖다 줘.
맞아, 야. 야, 무려 천오백 명의 후보 중에 너 선택한 거야.
맞아.
아, 감사합니다.
뽑힌 거야.
현직 쇼핑몰 피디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구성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음.
아, 일단 좋은 게 요거 팩이 있어가지고 따뜻하잖아.
음.
그래서 방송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
그렇지.
왜냐면은 이제 음식은 평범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건 디테일 하나가 소비자들한테 보여줄 때 얼마나
오, 야, 야, 뭐야,
오.
생각했는지.
야, 소비자 분석 리포트야, 이거.
그렇지. 제품의, 제품의 그 겉면만 아니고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란 말이지.
야, 이게 피디지.
어. 역시 피디는 좀 달라도 다르다.
너 꿈이 피디였잖아. 너 근데
예.
야.
못됐잖아.
예. <laughs> 못된 게 아니고 안 한 거예요.
야, 어떻게 우리.
안 한 거라고. 어, 드셔보시죠.
자, 먹어봅시다.
야, 좋다잉. 야, 여기서 촬영하는 거야?
그래서 방송, 라이브 방송 스튜디오라서
응.
오,
응.
음.
그러네.
네, 여기서 방송 장비들이 다 있어가지고 여기서 거의 계속 지내고 있어요.
아, 너 근데 피디가 센스 너무 없다.
오.
왜?
다 같이 먹어야지.
아, 연수야.
아, 아니, 이거 다 같이 이렇게 한 번에 클로즈업 하면서 이렇게. 이거 무김치에다가 알지?
알지.
알지.
보쌈 잡어.
나 잡았어.
이렇게 하는 거야, 연수야. 가자.
아니지, 이거지.
아, 맞아. 다 놓칠 뻔했다.
아.
아, 연수야, 이거 알지? 손바닥. 진짜 이거야, 연수야.
어?
음,
음. 음.
맛있어.
확실히 촉촉하다.
그렇지?
음.
야, 그럼 평소에는 좀 뭐 먹어?
평소에 점심은 진짜 잘 거르고
음.
음.
그냥 빵이랑 커피 이런 거 받아가지고 대충
와, 진짜로?
아, 억장이 무너진다 진짜.
야, 너 나랑 인생 바꿀래? 야, 난 그만 좀 먹고 싶어. <laughs> 나 살 너무 많이 쪘어, 진짜로.
<laughs> 야, 이렇게 먹으니까 옛날에 우리 과방에서 같이 밥 먹던 거 생각나네.
와,
옛날 생각난다.
짜장면 시켜서
에.
연수야.
와, 진짜, 진짜 추억이다 추억.
음.
야, 연수야, 너는 직장에 대한 로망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실제 딱 육 년 해보니까 어때?
음.
같이 유튜브 할 걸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아, 근데 연수가 원래 우리 팀이었어요. 그거 아세요?
아, 맞아. 우리, 야, 우리 넷이 팀이었나?
원래 넷이서 같이 유튜브 할라
맞아.
<laughs> 아,
했었잖아 처음에.
어, 기억, 기억 못 하시네.
야, 야, 연수, 연수, 연수.
예.
아, 사대장 될 뻔했는데 얘 나중에 우리 뒤통수 치고 나가더라고.
<laughs> 맞아, 맞아. 야, 네가 동생이었잖아.
야, 니가 한 거야.
나는 그냥 편하게 월, 월급 다달이 받는 게 좋다.
음.
음, 니들이나 해라 이러고 떠났잖아.
미안해.
<laughs> 근데 또 연수 같은 성격 유튜브 했으면은 더 스트레스 받았을 수도 있어.
음.
맞아.
맞아, 카메라 앞에서 말도 못하잖아 지금.
<laughs>
<laughs> 안 하길 잘했다 연수야.
야, 결혼은 언제 해, 연수? 생각, 결혼 생각 있어?
아, 올해요.
진짜 오래 해.
올해 십일월에 합니다.
아, 알면서 물어본 거예요.
<laughs> 몰랐잖아.
아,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몰라.
아, 올해, 올해였어?
네.
<laughs> 내년, 내, 아, 내년인 줄 알았는데.
올해 십일월. 이거 볶음김치랑 먹어도 맛있는데?
그니까, 야, 볶음김치랑 이 조합은 뭐야?
그러니까 이게 무김치도 있지만 볶음김치랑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음. 음.
야들야들한 게 아주 우리 연수 같습니다.
음. 야, 우리도 근데 유튜브 안 하고 그냥 얘처럼 했으면 우리도 그냥 직장 다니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와. 야, 예측해보자.
그럼.
너가 예측해봐.
재영이?
딱 진짜 객관적으로 딱 그 대학 알지? 우리 대학생 했던 그 전반적인
삼성맨.
삼성?
삼성이라고?
그, 아,
아니,
와, 삼성이라고
어울리네 나랑.
어울려, 어울려.
얘가?
음.
아니,
야, 도윤이는 그러면?
도윤이는 옷 이런 거 잘 입어서 한섬이나 요런
어.
한성.
아, 약간 패션 업계?
데 잘 갔을 것 같아요. 네.
어.
나는?
형아,
어때?
그냥 떠오르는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취직을 못해. 우리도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도시락 막 이렇게 사와가지고 먹는단 말이야. 스태프들도 많고 단체로 막 도시락 주문해가지고.
그치. 그치.
맞아, 단체로 할 땐 도시락 시키지.
음. 너네도 그런 거 할 거 아니야.
우리 나가서 방송할 때가 있어. 그러면은 이제 어디 식당 가서 먹기가 힘드니까 그때 잘 시켜 먹는데 그때 딱 좋을 것 같아.
그렇지.
나만 먹는 게 아니라 스태프분들 다 모셔야 되는 분들이 많으니까 좀 품격이 있어 보여야 된단
아,
그렇지.
말이야.
그치.
품격!
맞아, 야.
품격 좋다.
지금 한 거의 십첩반상인데 딱
오,
어, 그렇지.
갖다 주면은 근데 이거 좀 드세요 이러면은 어, 어우 좋은 거 주셨네 이런 이 소리
그렇지.
야, 심지어 뭐 있어?
나오지. 아, 보온팩
어, 안 식는다고.
보온팩 보고 노래 다 빠진다.
그래.
따뜻하게 지켜줄게.
얼마나 감성적이야.
야.
야, 하나 더 말해줘? 너 깜짝 놀라게 해줘? 삼십 개 이상 시키잖아? 남해바다 원초로 만든 <laughs> 원할머니 재래김이 증정돼.
어우, 김도 있구나.
어.
직장인의 최대 애환이 뭐라고 생각하냐?
아. 그래, 야, 직장인의 최대 애환.
최대 애환 딱 하나만 골라 그냥. 지금 그동안.
내 집 마련이 힘들다.
그건 직장인의 애환이 아니고.
아,
그건 모든 사람의 애환이잖아.
야, 그건 그건 사람의 애환이야.
어, 저는 지금 이거 다 먹었거든요?
저도 거의 다 먹었어요.
저도요.
나 하나, 하나 더 먹어도 돼?
더 먹자.
야, 연수야, 우리, 우리는 이렇게 먹잖아. 약간 홈쇼핑식 먹는 방법도 따로 있어?
있지?
어, 홈쇼핑식은 뭐야?
한번 알려줘.
그러면 내가 찍어볼까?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네가?
아, 피디님이 찍어주신다, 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카메라 뒤로 가고 싶어요.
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갈게요. 네, 들어갔습니다. 하이, 큐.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원할머니 보쌈 족발의 보쌈 도시락입니다.
와.
자, 그럼 상품 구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연수야, 근데 이렇게 한 거 맞아?
그건, 아, 그건 아니고 일단은 다 까놓고 시작해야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아, 오케이.
왜냐면은 지금
까놓고.
아니야, 기본 나만 기본이 되어 있는 것 같아 여기는.
보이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홈쇼핑에서는 왼쪽부터 이렇게 한 명씩 쭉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제
아,
아.
일 번 얘기를 해주고 이 번에 대한 얘기
아,
아.
해주고 삼 번에서
순차적으로.
아, 너부터 하면 되겠네.
아, 진짜? 이건 이제 보쌈 도시락입니다.
이야.
기본. 여러분, 이거, 이거 밑에 보이세요? 이게 바로 보온팩이에요.
뭐예요?
와.
와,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 언제 어디서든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와, 몸팩?
응. 그래서 지금 이거, 이거.
아, 안 뜨거! 안 뜨거!
그래서 지금 딱 보이죠? 여기 촉촉하고, 어, 윤기 있고 딱 먹으면 음, 따뜻하고 아주 맛있어요.
아, 좋습니다. 와. 오.
나 했다. <laughs> 너다.
너야.
아, 네, 여보세요? 하나 남았대요. 여러분들 빨리 주문하세요.
아, 거짓말 치지 마. 야, 이건 기만이잖아.
아, 아, 거짓말 좀 쳐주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하나 남았다면 빨리 주문하세요. 이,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영이야.
아, 뭐야. 여러분, 저 호스 생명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사세요.
이게 뭐야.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거 맞지?
이건 아니지.
어때?
아, 근데
어, 좋네. 재밌네.
어, 그래.
어.
그래도 어, 맞아.
먹는 것, 먹는 게 메인이지.
그렇지.
약간 어떻게 먹는 게 좋아?
홈쇼핑에서는 라이브니까 한 번 먹으면은 이제 맛없어 보이고 이제
음. 어.
아,
아,
해쳐지잖아.
그러네.
그치.
기회가 한 번밖에 없네.
어, 그래서 한 번에 최대한 길게 보여주면서
먹는 모습을.
아.
천천히 많이 보여주고 먹는 거는 빨리 먹고 이제 멘트 빨리 치고 해야
아.
와, 얘 되게 어렵다.
되니까.
어, 되게 어렵다.
자, 여러분, 무김치 얼마나 신선한지 소리 한번 듣고 가실게요.
아, 얘 달라. 안 나잖아, 잘.
<laughs>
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어.
야, 야, 들어, 들어. 왜 그러냐, 너네. 여러분, 이 무가 어떤 무인지 말없이 소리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 같이 셋이서 한번 먹어보자.
아까 야, 진짜 실수하지 마, 이번엔.
나 진짜 소리 잘 내. 우리 형 이름이 김솔리잖아.
<laughs>
자, 여러분, 주문 폭주 단 한 번의 기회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포지망, 파이브지 망이 막혔답니다.
아삭아삭 무김치와 보쌈!
음. 우리 직장인분들 연수도 그렇고 밥 거르지 마세요, 여러분.
예.
밥을 거르면 안 돼.
아,
대한민국 사람 밥심입니다.
윤수야, 아무튼 이거 마저 다 먹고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해보라고.
그럼.
그래.
알았다고.
죽이는 거 레전드 한번 써봐, 방송. 사고라도 좋으니까. 홈쇼핑 방송 사고 재밌는 거 많잖아. <laughs> 레전드 한번 써봐, 이거 먹고.
아, 아, 그럼요, 그럼요.
뭘 그럼요야.
오케이.
자, 지금은 굉장히 늦은 시간.
여러분들 짐작이 가실 겁니다.
네.
우리 채널 단골 손님 민준입니다.
네. 오케이.
예.
가자.
누가 있겠어.
어.
얘기 다 했어. 민준이야.
근데 진짜 일하는 애야.
오케이.
예, 지금 진짜 마감 시간이라서 가가지고 이 원할머니 보쌈 족발에 보쌈 도시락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챙겨줍시다.
야, 일 안 하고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아.
아, 싸.
아, 근데 옆, 옆에, 옆에 사장님 계시는데.
사장님.
사!
보쌈 도시락이 도착했습니다.
와.
와, 보쌈 도시락이다.
와, 요건 보쌈 플러스 제육 도시락.
야. 야, 제육볶음.
요거는 곱빼기 보쌈 도시락.
와, 내 거다.
야, 곱빼기 보스.
삼대장 친구들이 나를 위해서 도시락을 배달해준다. 그럼
그래,
그래, 이
뭐
임마.
야심한 시간에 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와,
깜짝 놀라지 마라.
와.
봐봐.
이야.
야, 민주 한번 먹어봐 일단.
나는 일단 제
어, 네 스타일대로 먹어봐.
어.
스타일대로 저는 일단은 고기 한 점에, 와, 이거
음.
야, 안 해.
무채.
안 해.
아, 무채 형님.
무김치, 무김치.
무김치, 장아찌,
<laughs> 뭐, 장조림.
장전.
장조,
야.
야, 앞에, 앞에 글자만 맞아.
장조림, 장
야, 너 양아치야?
뭐야. 아, 밥을 넣어, 얘는.
밥.
아, 이 밥 되게 좋아해.
어, 아삭아삭해, 먹어봐.
와, 오졌다.
무김치다.
와.
아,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야, 왜 그래?
와.
야, 너 너무 심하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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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심하다. 얘 괜히 섭외했다. 야, 오히려 악수야, 이거.
야, 말. 아, 근데 배고 너무 배고파서 그럴 수도 있어.
야, 근데 진짜
맞아, 맞아. 솔직히 말해, 너 마지막 끼니 언제 먹었어?
저 여섯 시간 전?
아, 그래도 꽤 빈 시간이 많았어요.
아, 배고프나. 네.
어때 맛은?
맛 되게 생각보다 되게 따뜻하고,
어.
응.
이게 안에 이게 뭐야? 아, 보냉팩이야?
이, 이게 보온팩.
보온백 보내면.
아, 보, 보, 보온팩.
보냉팩이 아니고.
뭐, 뭐, 보온팩.
아니, 얘, 얘 한, 한
아, 씨발, 맞.
아니, 컨셉 잡은 것
가지씩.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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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같아. 마치.
아니, 유튜브 너무 많이 찍었어.
아, 진짜 네?
아.
나 요번에, 요번에 한번 또 조합 한번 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어, 하나 더, 한 번 더.
와, 개오졌다.
오케이.
꿀조합, 꿀조합.
볶음김치.
그렇지.
와, 오져요, 오져요.
아, 색다르잖아. 볶음김치가 있어.
이거 장조림, <laughs> 이거 장조림 맞지?
어.
장조림, 무김치.
야.
와, 밥.
아, 그냥 똑같잖아.
<laughs> 아니야, 밥은 나중에 먹어 그냥.
어, 아니 볶음김치 추가한 거네 그냥.
이거 뭐야 얘.
아니 괜히 한 번 더 먹고 싶어가지고.
와.
아, 근데 이게 뭐야.
야, 오케이, 우리도 먹자. 우리도
어, 그래.
아, 나 진짜 배고파.
우리도 엄청 굶었어.
야, 근데 이거 반찬 구성 좋다 이거.
제육에서 약간 불맛 나는데?
음, 불맛 나.
연탄 불고기 그런 맛?
음, 아, 맞아, 맞아.
음, 맛있다.
맛있다.
야, 근데 우리도 두 번째인데 이거 맛있긴 하네. 또 먹으니까.
음.
음.
아, 민준이의 일터에는 또 처음 와보네.
그러니까.
음. 이제 직장인들은 여섯 시 퇴근하고 그러는데 넌 이제 열두 시 퇴근이잖아.
음.
아니 그게 있을 것 같아. 남들 다 자고 있을 때 그, 그 퇴근길 좀 쓸쓸하지 않아?
근데 형이 많이 데려다 주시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어, 복지가 좋네.
어, 복지가 좋아.
사장님께서 이제 데려다 주.
맨날 데려다 줘.
어, 야 편하게 일한다.
어, 편하게.
도시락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내가 또 낮에도 일을 해요.
음.
맞아, 맞아.
내가 낮에 코오롱 인더스트리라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 여기를 온단 말이야.
아 맞아.
근데 시간대가 안 맞으면 밥을 잘 못 먹어.
맞아.
음.
근데 이런 거 하나 먹으면은 든든할 것 같아. 여기 보니까 나도 보니까 여기 압구정에 원할머니 보쌈 있더라고.
음.
음.
일 끝나고서 형들이랑 이거 먹어도 난 좋을 것 같아.
좋지. 도시락 간단하잖아.
응. 아, 근데 이거 무김치 맛있다. 그리고 무김치가 모자랄 법한데 많이 주네 여기.
음.
많이 줘.
원할머니 보쌈 많이 줘.
야, 좋다. 그래도 기분이요.
음.
이렇게 끝나고 바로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진짜 배고팠어.
왜냐면 또 민준이가 여기서 집까지 또 거리가 있어.
음.
굉장히 멀지.
음.
그래서 열두 시 끝나고 좀 정리하다가 집에 오면 막 두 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 씨.
와, 얼마 몇 시간 자는 거야?
거의 뭐 여섯 시간 뭐 이렇게 자는 거야.
아.
그리고 나머지 다 일이야. 근데 이게 원할머니 이 프랜차이즈가 되게 오래됐잖아 우리나라에서.
그렇죠.
엄청
전,
어.
오래됐지.
전통 있는 브랜드죠.
그러니까 근본이잖아 거의 프랜차이즈 거의 일 세대 아니야?
보쌈하면 뭐야?
뭔 할머니지.
그렇지.
근데 이 요직업을 나요 지금 하고 있지만 이렇게 오랫동안 이거를 가, 하나를 가져가기가 진짜 어렵거든.
리스펙.
어, 리스펙하고 단골 싶어.
음.
그건 비단 요식업뿐만이 아니야.
아, 맞아, 맞아요.
이런 말이 있죠?
어.
이런 말이 있죠?
<laughs>
권불 십 년 화무 십일홍.
아, 그치.
권력은 십 년을 못 가고 열흘 붉은 꽃은 없다. 하지만 원할머니 보쌈 사십칠 년 동안 정점을 지켜왔습니다.
야, 그 말 수정해야겠는데?
그 말 틀렸습니다. 수정 부탁드립니다.
어. 아, 형이랑 진짜 오랜만에 촬영. 나 형이랑 그 미식축구 저기 먹방 이후로 나 처음이야.
맞아.
그래?
아, 형 맞아요 형님.
아니야. 그건 아니야.
맞아, 맞아. 내가 기억하지. 나 맨날 형 땜빵으로 들어왔는데.
음.
아, 그런가?
그게 마지막이네.
어.
와, 야, 미쳤다.
형 그거 사 년 전, 삼 년 전이 마지막이에요 형님.
그럼 민준이랑 나의 관계는 사실 약간 좀 빛과 그림자 같은 존재야.
낮과 밤 같은 존재죠.
어, 어.
음.
야, 민준아.
응?
그래, 너가 여기 펍에서 일하잖아.
어.
펍은 또 술이란 말이지.
보쌈은 원래는 보쌈 원래 소주랑 많이 먹잖아.
그렇지.
근데 우리 가게에서는 이거 소주랑 토닉이랑 레몬이랑 같이 합쳐가지고 많이 먹거든.
아. 아, 그래?
음, 음, 그렇게 먹어도 맛있겠네.
어떻게 오늘?
아, 한 잔 돼?
돼? 가능해?
아, 먹으면 먹지.
네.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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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잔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어, 해만 하자.
오, 뭐야?
한 잔 타주시죠?
예, 예, 예.
원래 이렇게 나와?
어, 우리 구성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저희 사장님 두 분께서 이 삼대장의 열혈한 팬이시기 때문에 또 이 술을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아.
마음껏, 마음껏 먹고 가라 하셔가지고.
이야.
야, 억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솔직히?
<laughs>
야, 비율이 좀 다 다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그
<laughs> 좀, 야, 좀 양이 다 다른데? 좀 잘 못 맞추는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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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처음 타보지?
아니야, 아니, 많이, 많이 타주지, 내가. 손님들 오시면.
<laughs> 어, 좀 수상한데? 아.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야, 맛있다.
어.
맛있지, 맛있다니까.
잘 탄다.
어, 이거 술 맛이 거의 안 나네.
그래.
바로 술안주로 이제 보쌈 들어가야지.
아, 가야지.
음. 자. 음.
음. 확실히 마실 거 있으니까 낫네.
음.
음.
내 생각엔 말이야, 요즘에 또 날씨 엄청 좋잖아요. 피크닉 같은 데 갈 때 요거 싸, 싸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한 개 대용으로 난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깔끔하잖아.
맞아.
음. 가장 큰 고충이 뭐냐, 여기서 일하면서. 그 마음의 소리. 응? 한번 사장님께 외친다.
사장님이 저기 계세요.
<laughs>
<laughs> 외치는 게 아니라.
<laughs> 진짜 외치면 들리겠네.
<laughs>
<laughs>
아, 가감없이 말해.
네.
그냥 네가 집에서 나한테 하던 말들 다 말해.
그래, 나는 뭘, 뭘 내가 집에서 뭔 얘기를 했는데, 씨.
어?
그거까지 말해도 돼?
저기 유튜브에 삼대장이 있으면 압구정에는 저희 예술가 삼인방이 있습니다.
오, 그
어.
저희는, 예, 저희는 끈끈하고 또.
정도다. 또 일할 땐 그게 중요해. 몸이 힘들어도 마음이 안 힘들어야 돼.
맞아요.
맞아.
그렇지.
마음이 힘들면 오래 일을 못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몸 힘든 거? 원할머니 보쌈 족발 도시락으로 단백질 채워넣으면 바로 게임 끝입니다.
그렇지.
어,
예. 마음만 행복하고 있으면은.
아니, 난 이거 먹으니까 마음까지 평안해지는데?
와.
음.
오. <laughs> 야, 아무튼 좋다. 오늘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한다는 게.
예. 음. 어, 그리고 그 집에 같이 가시잖아요, 둘이.
어, 집에 또 같이 가야지.
맞아요.
어, 같이 가기 때문에.
음.
야, 오늘 마무리까지 완벽하다, 오늘.
같이 가면서 이제 그러니까.
민준아, 어떻게 만족스러웠어?
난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어.
음.
난 진짜,
야, 너 집 가서 잠자다가 바로 꿀잠이다.
맞아요, 오늘.
아.
진짜 바로 이거는 타이슨의 거의 핵 주먹 펀치야.
들어가서 문 열고 이렇게, 이렇게 문 열고 들어가면서
진짜로. 보잘것없는 저가 퇴근하고 있는데 이렇게 또 삼대장.
야, 보잘것없다니.
알고 있다면 다행입니다.
아, 그래?
배달이 끝났습니다.
예.
예, 그럼 우리 그 청년들의 직장인들의 어떤 애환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동시에 어, 에너지를 어, 서로 교환하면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원할머니 보쌈 족발로 아, 그들에게 힘을 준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그 요 원할머니 보쌈 족발 도시락이요.
예. 네.
어, 카카오톡 선물하기로도 또 선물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
어,
간편하네.
요즘 이 카카오, 카카오톡 선물하기 굉장히 많이 활용합니다.
그쵸.
네.
맞아.
보시면 여기 선물하기 그 브랜드 들어가시면, 자, 선물하기 보시면 원할머니 어, 보쌈 족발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어, 보쌈 도시락 어, 친구한테 선물해 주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노래 한 곡 하면서 끝내시죠?
빠질 수 없죠?
예.
네.
원쌈 원쌈 원할머니 보쌈.
도시락도?